꽃이 피면 우리의 마음도 한껏 피어오릅니다. 활짝 필 꽃망울만큼이나 희망도 기대도 만개합니다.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사람들과 수많은 땀방울이 모여 열린 열매를 말할 수 있는 이야기의 장. 스무 번째 생일을 맞은 광주 에이스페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열린 콘텐츠와 콘텐츠에 담긴 이야기를 느낄 수 있는 광주 에이스페어. 방송, 애니메이션, 캐릭터, 게임, 디지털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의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많은 기관과 기업, 그리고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수많은 인파로 가득 찬 행사. 저희 활자활짝은 INKPOP이라는 부스로 참여했습니다. 잉크의 기본색인 파랑, 자주, 노랑, 검정으로 이루어진 귀여운 캐릭터들이 눈에 띄죠? 많은 분들께서 INKPOP 캐릭터를 아껴주셨답니다. 매일 진행되었던 이벤트에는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는데요. 엽서, 키링 등의 INKPOP 캐릭터를 활용한 재치 있는 굿즈들을 만나볼 수 있었답니다. 한편 광주 디자인진흥원에서 운영하는 부스에서는 특별한 나만의 컵 만들기 체험을 진행하였는데요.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고 그림을 바탕으로 컵이 인쇄되어 나오는 체험이라 어린아이들이 정말 좋아했답니다. 이번 광주 에이스페어에서는 수많은 디자이너들, 작가들의 작품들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자신만의 캐릭터, 자신만의 스타일을 강조하면서 수많은 굿즈들을 만날 수 있었답니다. 스무 번째 생일을 맞은 광주 에이스페어. 앞으로도 광주의 콘텐츠 산업을 선도하는 대표 박람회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어, 내년에 에이스페어 참가를 준비하려고 그래서 한번 참관하려고 왔습니다. 어, 광주 디자인진흥원 콘텐츠가 디자인 부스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좋았습니다. 뭐 다양한 콘텐츠들도 많고 뭐 이렇게 서로 즐기는 것들이 많아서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올 줄 몰랐는데 광주 콘텐츠들을 알리는 계기가 되게 많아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여기 왔어요. 네, INKPOP에 예, 참여했습니다. 아, 너무 좋고 일 등이 또 일 등이 나네요. 또 일 등이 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너무 캐릭터가 귀여워서 너무 아이가 너무 좋아해서 너무 기분이 저도 좋네요. 네. 활짝 활짝 화이팅!